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가성비 엘피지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어, 저번에 저희가 이 모델을 예, 지금 소개를 시켜 드렸었어요. 엘피지 모델로 굉장히 문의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또 예, 가성비적인 차량이 또 나와서 예, 또 가지고 와봤고요. 아마 고객님들 만족해 하실 만한 매물이니까요. 보시고 괜찮으시면 전화 얼른 주세요. 자, 옆에 보이시는 현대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엘피아이 차량입니다. 예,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예, 안쪽에 옵션도 예, 꽤 있어요. 전에 했던 거는 스타일, 예, 스타일 차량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열선 시트나 이런 것도 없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스마트키, 열선 시트, 예, 블루투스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예, 이 차량 지금 이천십사 년도에 최초 등록됐습니다. 연식도 굉장히 지금 높은 연식을 갖고 있고, 주행거리도 지금, 어, 연식 대비해서 저는 양호하다고 보거든요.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약 지금 칠 년 차예요. 근데 지금 렌트 이력이 있기 때문에 키로수가 사실 삼만으로 거의 보통 잡아야 제 키로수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약간 이만 킬로미터에서 조금씩 더 탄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하지 않은 네, 엘피지 차량입니다. 네, 사고 같은 경우는 앞쪽, 예, 앞쪽 엔진룸이나 뭐 프레임이나 뼈대 멍 부분은 없고요. 뒤쪽에 트렁크와 백 판넬만 교환이기 때문에, 어, 아쉽게도 이제 백 판넬 때문에 유사고 분류는 됐지만 뭐 주행상에는 전혀 지장을 받지 않는 부분이어서 이 부분 뭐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지금 양호합니다. 저렴하고요. 사백팔십만 원에 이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엘피지 차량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등급도 괜찮아요. 모던 등급이라 스마트키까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차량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에 지금 세워져 있어서, 어, 지금 조금 이렇게 좀 먼지가 좀 쌓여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출고할 때 저희가 또 세차해 드릴 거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외판적인 부분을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넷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다음에 앞에 헤드램프도 지금 깨지거나 쓸림 현상, 그다음 백화 현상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다음에 그릴도 몰딩, 크롬 몰딩 잘 살아있고, 그다음 범퍼 쪽에도 마찬가지로 큰 손상 예, 없고요. 이 차량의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 타이어입니다. 네 짝이 거의 신품입니다. 그래서 보통 신품 이제 타이어를 끼게 되면은 이 년에서 뭐 삼 년, 운전 습관에 따라 좀 다르지만 이 년에서 삼 년은 네, 거뜬히 탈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예, 완전 지금 새 타이어라는 거 예, 말씀을 드리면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시그널 괜찮고요. 앞도 뒷도 봤을 때도 지금 문콕이나 뭐 크게 심한 이제 판의 손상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도어 캐치, 네, 스마트 키가 있기 때문에 이 도어 캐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휀더 라인 역시나 양호하고, 뒷타이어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새 타이어. 그 다음에 후면부, 후면부도 오게 되면은 아 이게 세차가 좀 이제 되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외판상에 큰 손상은 없습니다. 뒷범퍼도 지금 판 굉장히 깨끗해요. 네, 후방 센서까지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 후미등 라인 역시나 슬림 현상, 뭐 습기 찬 부분, 깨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또 이제 아시겠지만 트렁크 같은 경우는 네, 가스통 때문에 이렇게 좀 적재 공간이 비교적 작, 적다는 거 알고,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밑에 부분, 자 지금 보시면 제가 뒷사고, 예, 뒷백 판넬이 교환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바닥 쪽, 플로어 쪽은 아니고요. 이 범퍼 안쪽에 보시면은 요 판 하나가 있습니다. 저게 지금 교환이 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뭐 진짜 얇은 판이기 때문에 조금만 뒤에서 받치더라도 백 판넬은 거의 뭐 교환이 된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요 부분, 예, 큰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예, 설명드리고요. 계속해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도 좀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역시나 반대편 외판 큰 손상 부위 없고, 타이어 괜찮고, 앞도어 뒷도어 봤을 때 아주 지금 양호하게 지금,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 사이드미러 최고 지금 손상 스크래치가 있는 게 이 부분이에요. 사이드미러에 여기 스크래치가 좀 있어서 붓질해 놓은 게 이게 이 차 외판 중에서는 가장 큰 스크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지금 굉장히 외판 컨디션 양호하다라고 예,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죽 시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 옆 라인이 살짝 지금 주름이 있고 좀 찢어져서 좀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뭐 요거를 복원을 한다면은 뭐 한 삼, 사만 원이면 하니까 네, 그 정도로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부분들은 다 양호합니다. 그 다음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예, 가죽 시트 컨디션은 양호, 양호하기 때문에 크게 뭐 예, 이상하거나 뭐 복원이 필요하거나 그 다음에 해진 부분 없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스마트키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스마트키 한 개 보유하고 있고요. 버튼식 시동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동 잘 걸리고요. 엔진 소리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지금 밖에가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지금 에어컨도 지금 틀어놨거든요. 네, 아, 잘 나오네요. 네, 미리 틀어놓긴 했었지만 에어컨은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없다는 게 조금 아쉬워요. 그냥 일반적인 센터 fascia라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조건에서 내비랑 후방 카메라만 다시면은 굉장히 지금 좋은 이제 조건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투자를 해주시면은 저는 어, 좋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지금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아니면은 이게 위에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만 다는 방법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굳이 안 쓰니까 이 방법 참고해 주시고, 그다음에 에어컨은 지금 굉장히 잘 나와요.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그다음에 세기 문제도 이상 없고요. 네, 세기도 괜찮네요. 자, 그리고 아까 말한 열선 시트도 이렇게 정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센서, 네, 센서도 작동 잘 되고, 계기판 보시면은 이 센서 모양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보시면은 뭐 큰 사용감 많이 없어 보여요. 까지거나 뭐 변색이 된 부분은 없고요. 여기 보시면은 블루투스 기능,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기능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창문, 창문, 그 다음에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상 없고요. 지금 이쪽에 필러 쪽에 약간의 좀 이제 오염된 부분은 조금 보이긴 하는데, 이쪽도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좀 클리닝 하면은 또 사라지는 부분이니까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는 여기까지 보시는데 어, 전반적으로 뭐 렌트 이력이 있다고 하지만 깨끗해요. 뭐 센터 fascia나 이런 버튼들 봤을 때 어, 렌트 이력이 있는 차 맞나 싶을 정도로 예, 내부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뒤 시트 한번 볼게요. 자, 뒤에 시트 지금 보고 있는데요. 뒤에 시트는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큰 주름 없고요. 예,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으니까요. 오염된 부분도 없고요. 뒤에는 거의 안 탄 그런 느낌, 예, 받는 지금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 같은 경우는 큰 잡음 없고요. 예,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떨림 같은 경우도 네, 기본 그냥 뭐 정상적인 떨림, 크게 뭐 부조 현상이나 이런 건 없으니까요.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차량 보시고 판단해 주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자, 요 차량 제가 이제 가성비 이제 엘피지 차량이라고 소개시켜 드렸어요. 지금 조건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더 브릴리언트라는 차종 십사 년 등록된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네, 렌트 이력은 있지만 비교적 키로수가 적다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모던 등급, 등급도 지금 상위 등급이라서 어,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뭐 정품 열선 시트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제 내비 후방 카메라가 없다는 건데, 어, 요 부분 투자를 하시면은 더욱더 메리트 있는 차가 되니까요. 그 투자할 수 있는 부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요 차량 사백팔십만 원에 만날 수 있는 기회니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전화 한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엘피지 차량인데 이 십사 년식에 이 정도 금액 없습니다. 정말 단언컨대 없고요. 고객님들 먼저 보시는 분들에게 판매할 거니까요. 얼른 연락 주세요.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